여리고성 전투를 포함한 여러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진리를 확인해 갑니다. 이스라엘은 오 년간 가나안을 빼앗기 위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중 첫 번째 전쟁은 여리고 전투입니다. 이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찾아와서 그 성을 점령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나팔을 불며 여리고성 주위를 돌고 마지막 칠 일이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돈 후에 소리를 높여 함성을 지르면 그 성이 무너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만나세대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천합니다. 마침내 여리고 성벽은 무너져 내렸고 전쟁은 인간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된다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을 함락한 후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 성에서 얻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쳐져야 했는데 아간은 몇몇 물건을 숨겨둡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다음 전투인 아이성 싸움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아간은 그 벌로 인하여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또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모세가 명령한 대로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에서 백성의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복과 저주의 말을 남김없이 낭독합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은 본격적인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첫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승리의 비결은 군대의 사기나 전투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것을 그대로 행했을 때에 인간은 예상하지 못한 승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지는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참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 원인이었습니다. 이 두 전투의 극명한 차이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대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 순종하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행하면 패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한 이 진리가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를 주시는 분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